여러분 안녕하세요. 꿈꾸는 열린 유초등부 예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도 멋진 자세로 예배 드릴 준비 되었지요? 오늘은 김하은 선생님께서 출석을 부르실 거예요. 집에서 큰 소리로 대답해 주세요. 김하은 선생님 나와주세요.
짠! 이삭반, 김수아, 김수호, 박시연, 이채윤, 정승재, 홍하준, 요셉반, 최유찬, 홍하희, 전채원, 윤다은, 이환희, 최은준, 이유키, 김나영, 다윗반, 최은서, 이세준, 정지훈. 우리 모두 다 함께 찬양합시다.
주 날 구원했으니,
주 날 구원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찬송 드리니.
아멘. 주 내 죄 사했으니,
주 내 죄 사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경배 드리니.
주를 향한,
주를 향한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주를 향한 나의 열정,
주를 향한
나의 열정,
나의 열정
멈출 수 없습니다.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슬픔 바꾸셨네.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삶 주 안에 있네.
할렐루야. 주날 구원했으니
날
어찌 잠잠하리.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찬송 드리리.
주내 죄 사했으니
주 내 죄 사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경배드리리.
주를 향한
주를 향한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나의 열정,
나의 나의 열정
열정 멈출 수 없습니다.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슬픔 바꾸셨네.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삶 주 안에
다시 한번 나 기쁨에 춤추리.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슬픔 바꾸셨네.
아멘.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삶 주 안에 있네.
할렐루야. 우리의 삶이 주님 안에 있습니다.
1, 2, 1, 2, 3, 1, 2, 3, 4, 1, 2, 예, 예. 1, 일어나 일어나. 1, 2, 이 세상 향해 가자. 1, 2, 3, 삼손처럼 씩씩하게. 1, 2, 3, 4, 사울처럼 변화받아. 1, 일어나 일어나. 1, 2, 이 세상 향해 가자. 1, 2, 3, 삼손처럼
사도신경 하시겠습니다. 시작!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나는 예배자입니다 찬양하고 말씀 듣겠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겟세마네에서 골고다까지. 같이 말씀 읽겠습니다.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가라사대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마태복음 26장 39절 말씀. 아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고난받으시고 죽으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제자들과 식사를 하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식사를 하시면서 떡과 포도주를 주시며 자신이 살찢고 피 흘려 죽게 되실 것을 제자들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가룟 유다를 제외한 제자들을 데리고 겟세마네라는 작은 동산으로 올라가셨어요. 이곳은 종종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는 곳이었습니다. 내가 저기서 기도하는 동안에 너희들은 이곳에 앉아 있도록 하여라. 예수님께서는 특별히 사랑하는 제자들 베드로, 요한, 그리고 야고보를 데리고 더 깊은 곳으로 가셨어요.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이며 하나님이셨지만 기도하는 일을 결코 게을리하지 않으셨습니다. 사랑하는 세 제자를 데리고 산을 향해 가시는 예수님의 얼굴에는 아주 어두웠어요. 뭔가 큰 일을 앞둔 사람처럼 비장한 얼굴이었죠. 제자들은 아무런 말도 하지 않고 예수님을 따라 올라갔어요. 산에 도착하신 예수님께서는 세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지금 너무 괴롭고 힘이 드는구나. 너희들이 이곳에 앉아서 깨어서 나를 위해 기도해 주도록 하여라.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깨어서 기도하기를 부탁하시고는 약간 떨어진 곳으로 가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얼굴을 땅에 대고 기도하시기 시작했어요. 나의 아버지, 할 수만 있다면 제게서 이 잔이 지나가도록 해주십시오. 그러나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시기를 원합니다. 얼마나 간절히 기도하셨던지 온몸에 피가 땀같이 줄줄 흘러내렸어요. 기도를 하신 후에 예수님께서는 베드로, 야고보, 요한이 있는 곳으로 가보았어요. 그런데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깨어 있으라고 했는데 피곤했던지 쿨쿨 깊은 잠이 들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들은 한 시간도 나와 함께 깨어 있을 수 없더냐? 깨어서 너희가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하여라. 마음에는 원하지만 육신이 약해서 그렇게 못하는구나. 제자들에게 깨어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신 후에 다시 기도하러 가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같은 기도를 한 번 더 하셨습니다. 나의 아버지, 할 수만 있다면 제게서 이 잔이 지나가도록 해주십시오. 그러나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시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 기도를 하고 오셨을 때에도 제자들은 쿨쿨 잠들어 있었어요. 그들의 모습을 보시고 예수님께서는 이번에는 깨우지 않으시고 그냥 돌아가셨어요. 제자들이 너무 피곤해 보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같은 기도를 세 번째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이만큼 십자가의 고통을 감당한다는 것은 아주 힘들고 어려운 일이었어요. 세 번째 기도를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제자들에게 왔을 때 제자들은 그때도 역시나 깊이 잠들어 있었어요. 아직도 자고 있느냐? 이제 일어나라. 내가 죄인들의 손에 넘겨질 시간이 되었다. 가자. 나를 배신한 사람이 가까이 오고 있다. 예수님의 말씀처럼 이미 그 산에는 많은 로마 군인들을 이끌고 가룟 유다가 와 있었어요. 가룟 유다는 예수님께 다가와 입맞춤 하였습니다. 그것은 군인들에게 예수님을 잡도록 하는 신호였죠. 예수님은 로마 군인들에게 잡혀서 끌려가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아무 죄 없이 로마 군인들에게 수많은 매를 맞으시고 피투성이가 된 몸으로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를 향해 올라가셨어요. 십자가를 지고 가시면서 너무 힘이 들어서 몇 번씩, 몇 번씩 넘어지셨어요. 골고다에 오르신 예수님께서는 아무 죄 없이 양손과 발에 못이 박히는 고통 가운데 십자가에 높이 달리셨어요. 예수님께서는 다 이루었다고 말씀하시고는 숨을 거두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에서 죽어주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고난당하신 것을 한 주간 동안 기억하며 다시 한번 그분의 은혜를 깊이 생각하는 시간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피를 땀처럼 흘리시며 기도하여 주시고 골고다 언덕을 우리를 위해, 우리를 대신해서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오르신 그 은혜와 사랑에 정말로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그 사랑을 우리 열린 유초등부 어린이들이 모두 알게 해주세요. 예수님께서 지신 십자가의 사랑을 깊이 생각해보는 한 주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광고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 예배드린 모든 친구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스티커 미션, 출석 미션! 예배 후에 예배드리는 인증샷을 찍어서 사모님께 보내주세요. 스티커 2개. 퀴즈 미션, 정답을 맞춰서 보내주세요. 문제당 스티커 1개. 요절 미션, 요절 말씀을 외우는 영상을 찍어서 보내주세요. 스티커 5개. 세 번째, 부활절이에요. 다음 주는 부활절입니다. 다음 주 주일에 맛있는 계란 배달이 있겠습니다.
이번 주 퀴즈 1번. 예수님과 기도하러 산에 올라간 제자는 몇 명일까요?
2번. 예수님을 배신한 제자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3번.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은 무엇일까요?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번 주 요절 말씀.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6에서 18절 말씀. 아멘.